네, 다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말 뒤늦게 올리는 나방헌터, 즉 웨딩헌터 리뷰입니다. 아직 뽑기 전인 분들도 계실 거고 이미 유령신부까지 전부 육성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핵심적인 내용들만 뽑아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바로 갑시다. 웨딩 헌터는 인트루더나 디스트로이어처럼 1분기마다 나오고 있는 이격 버전의 보스인데요. 일단 굉장히 이쁩니다. 역대 이격 퀄리티 중에 가장 잘 뽑혔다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보니까 약간 흥국이 느낌도 살짝 나더라고요. 본론으로 돌아와서 웨딩 헌터의 큰 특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소녀전선의 이격 보스들은 모두 뒷배경이 변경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뒷배경을 예식장으로 변경시키고 본인 제대를 포함한 1편제의 유닛들에게 장미표식이라는 디버프를 부여하는데요. 이 장미표식은 화력 30% 감소와 회피 50% 감소가 상시로 걸리게 됩니다. 때문에 웨딩 헌터 제대에 맨티코어를 사용하실 때에는 디버프를 없애주고 되려 버프를 주는 유령신부를 사용하면 딜링이 증가합니다. 두 번째로는 웨딩 헌터의 일반 공격은 보호막을 관통시키며 장미 표식이 부여된 적들에게 필중과 장갑을 무시하는 관통 데미지를 넣습니다. 때문에 이 웨딩 헌터의 주 상대는 쉴드 비중이 높은 페러데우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성능 부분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내용일 거라 생각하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쉴드와 회피가 높은 적들을 상대할 때는 웨딩 헌터, 반대로 쉴드가 없고 회피가 낮은 적들을 상대할 때는 헌터나 알케미스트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산바리는 고정점 히든에서 등장한 17만 장능의 산바리인데요. 기존 잡몹들을 정리하고 나면은 일반적인 철혈로 상대할 때는 이런 장면이 연출이 됩니다. 회피가 너무 높아서 적어도 3번에서 4번 정도의 껍질을 까야 되는 상황이 연출이 되는데요. 그만큼 알케미스트를 제외한다면 탱커의 부담감이 상당히 커지게 됩니다. 웨딩 헌터를 사용하면 쉴드를 제거하지 않더라도 관통 데미지가 적용되며 쉴드를 모두 제거한 이후에도 필중의 효과 덕분에 딜링 저하 없이 무난하게 잡아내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웨딩 헌터는 보스나 강적들 위주로 우선 타겟팅을 찍기 때문에 잡몹들에게 스킬이나 액티브가 낭비되는 일이 없어서 탱커의 부담감이 좀 더 낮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덕분에 엘리트는 엘리트대로, 잡몹은 잡몹대로 각 제대별 사이클이 무난하게 돌아가기 때문에 이 점을 극대화할 수 있는 것이 웨딩 헌터의 장점이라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한니발처럼 이른 체력에 비례해서 쉴드를 생성하는 적들에게는 거진 카운터 수준입니다. 쉴드 양이 아무리 높더라도 관통 덕분에 쉴드를 제거하지 않더라도 금방 정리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그로 인해서 딜 집중이 상당히 잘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헌터를 쓰기 위해서 제대를 어떻게 짜야 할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제가 사용하는 제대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먼저 유령신부가 없는 분들을 위한 세팅입니다. 유령신부가 없으신 분들은 맨티코어를 사용하시기보다는 예거나 재규어 쪽을 활용하시면 되고요. 네메옴이나 스트라이커 스왑이 없으신 분들은 네메옴 2기나 스트라이커 스왑 2기로 변경하셔도 됩니다. 진영 편성은 이지스 스왑 6번, 프롤러 스왑 5번, 웨딩 헌터 4번 자리에 편성하시고 딜러진들은 자유롭게 배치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유령신부가 포함된 제대인데요. 먼저 탱킹을 좀 더 우선시한 제대입니다. 유령신부와 맨티코어가 추가되고 기존 프롤러 스왑이나 이지스 스왑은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진영 편성은 맨티코어 8번, 유령신부는 1번이나 7번에 두시면 됩니다. 다음은 딜링에 좀 더 초점을 잡은 제대입니다. 방금 전에 썼던 제대와는 좀 더 높은 딜량과 빠른 맵 클리어를 자랑하는데요. 맨티코어 2기와 유령신부 1기를 넣으시면 코스트가 딱 맞게 됩니다. 진영 편성은 맨티코어를 9번과 3번 전진 배치를 하시고 헌터는 4번, 유령신부는 자유롭게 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나방헌터, 즉 웨딩 헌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번 이격 헌터의 경우 페러데우스 쪽에 좀 더 초점이 잡히기도 했고 성능도 매우 좋은 편이라서 이전에 나온 디스트로이어보다 좀 더 가치가 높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쉽게 드시길 기도드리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